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 꼭 따라야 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사도신경, 둘째는 주기도문, 셋째는 십계명, 열 가지 계명이 올시다. 주기도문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표준으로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열 가지 계명은 우리 믿는 사람의 행동의 기준이 올시다. 어떤 것은 하고 어떤 것은 하지 않을 것을 가르쳐 줍니다. 사도신경 안에서는 우리 믿는 사람의 신앙의 내용을 간추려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뜻은 사도들의 신앙 고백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혹은 사도들의 신조라고 하는 뜻입니다. 물론 오늘날 여러 교파가 많고 교파마다 자기네 신앙 고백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옛날로부터 오늘날까지 신구 교파를 물론하고 온 교회가 다 신조로 받는 신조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외우는 사도신경이 올시다. 이 사도신경은 신조 가운데 가장 오랜 신조입니다. 또 모든 신조의 기초가 되는 신조입니다. 추후 사 세기에 루피너스라고 하는 학자가 사도신경에 대한 주석을 썼습니다. 그 서문에 보면 사도들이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처음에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여 전도를 하다가 주님의 명령을 문자 그대로 순복하기 위해서 온 천하 사방으로 흩어지기 전에 이 신경을 만들었다 하는 전설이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전설이 얼마나 확실한지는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이 사도신경은 벌써 주후 백 년쯤 되게 되면 온 교회에서 다 그 신조로 채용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신조 가운데 가장 오랜 신조입니다. 또 이 신조가 사도들의 신앙 그대로를 표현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도신경의 내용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신앙의 표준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금년 여름 몇 주일 동안 계속해서 사도신경의 내용을 하나씩 차례로 생각하고자 합니다. 이미 말씀대로 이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기본되는 신앙의 조목으로서 우리 믿는 사람은 마땅히 잘 배워야 합니다. 제가 바라기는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첫 조목부터 마지막 조목까지 꼭 계속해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조가 무엇입니까? 오늘 아침 우리가 다 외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것이 사도신경의 제일 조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말씀 가운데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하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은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는 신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볼 것이면 하나님의 존재의 이유를 설명하는 구절은 별로 없습니다. 그것은 이유가 있는 줄 압니다. 첫째는 이런 진리는 자명의 진리요시다. 스스로 분명히 나타나는 진리입니다. 또 하나는 이 성경이 씌울 그때에는 고예에는 거의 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던 때입니다. 그러나 그때도 안 믿으니 혹 있어요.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볼 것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이런 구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사는 이 현대로 말하면 그렇지 아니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문자 그대로 말세올시라. 이런 어리석은 자가 많아졌습니다. 무신란 자도 많아졌습니다. 소위 사신론이라고 참남된 말을 주장하는 사람도 혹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야말로 악이 극도로 팽창한 시대입니다. 사단이 남은 날이 많지 못한 것을 알고 극단으로 난동을 치는 시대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 믿는 이들이 어찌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가, 이런 점도 종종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까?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 인간이 짐승과 달리 특별히 소유한 세 가지 보배가 있습니다. 그 뭐인지 아십니까? 첫째는 이성, 머리에 이성을 주었어요. 둘째는 양심, 우리 가슴에 양심을 주었어요. 셋째는 우리 속에 불멸의 영혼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견지에서 이 문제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이성이 우리 인간에게는 있습니다. 무엇을 사색합니다. 취리합니다. 연구합니다. 그래서 새 것을 발명도 하고 발견도 합니다. 창조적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과학이 발달됩니다. 문화가 창조됩니다. 다 이성을 통한 활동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이성 있는 인간으로서 우리가 사는 대우주를 바라보세요. 대자연. 해는 매일 아침 동편에서 솟아올라서 매일 저녁 서산으로 넘어갑니다. 아침에는 언제나 날이 밝아지고 저녁에는 언제나 날이 어두워집니다. 달은 언제나 음력 보름에는 만월이 되고 음력 초상에는 초생달 적은 달이 됩니다. 민물도 만조와 간조가 언제나 일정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합니다. 지금은 뜨거운 여름이 오시다. 그러나 얼마 안 돼서 서늘한 가을이 올 것입니다. 그 후에는 추운 겨울이 올 것입니다. 다음에는 따스한 봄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는 다시 여름이 올 것입니다. 춘, 하, 추, 동 사계는 변치 아니하고 순환해서 그냥 돌아갑니다. 여러분, 천문학자의 말을 듣지 않고도 이 우주는, 우리가 사는 이 대우주는 질서와 고안에 있는, 고안이 있는 우주입니다. 영국의 팔레이라고 하는 사람의 유명한 시계에 대한 이 얘기 여러분 다 들으셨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분이 들에 산보를 갑니다. 가다가 발에 뭘 부딪힙니다. 척 주워보니까 우리가 지금 아는 회중시계입니다. 그러나 이분이 그 처음으로 봅니다. 아, 보니까 이상합니다. 동굴하게 됐습니다. 장침단침에서 뱅뱅 돌아갑니다. 뒤에 뭐 있는가 뜯어보니까 바퀴가 있어 뱅뱅 돌아갑니다. 그걸 이 사람이 처음으로 보고 한 말이 무슨 말이라고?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고조됐나 이랬습니까? 아니요. 아, 이건 누가 이걸 만들었노? 시계를 보고는 질서와 고안이 있는 물건을 보고는 이걸 누가 만들었나? 만든 이가 있다고 하는 것을 즉각적으로 압니다. 우리가 사는 이 대우주는 한 큰 시계입니다. 시계. 다 돌아갑니다. 뱅뱅뱅. 유선이 항성을 싸고 돌아갑니다. 이 큰 시계를 만든 이가 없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다 기록한 것입니다. 이렇게 큰 시계를 만든 이는 필연 권능이 많은 분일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이성이 있는 인간으로서 이런 우주를 보면서 이런 우주를 만든 이가 없다고, 뭐를 갖다고 핑계할 수 없다는 그 말입니다. 둘째는 우리 인간의 한 가지 짐승과 다른 것 또 한 가지는 우리 인간의 속에는 가슴에는 양심이 있습니다. 무엇을 해라, 무엇을 하지 말라, 무엇은 꼭 해야 한다, 그런 건 꼭 안 해야 한다. 칸트의 말대로 지상명령하는 무엇이 있습니까?
현대인들 가운데 이 양심을 후천적 원인으로서 혹은 사회적, 혹은 문화적, 혹은 환경, 혹은 교양 같은 것으로 설명해 내버리려고 애쓴 사람들이 더러 있어서요. 그러나 다 실패했습니다. 다소 후천적 요소가 끼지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양심은 선천적으로 날 때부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유명한 스토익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사람이 날 때에 선천적으로 음악이나 기하학의 지식을 가지고 나는 이는 없다. 그러나 누구나 도덕적 의식은 다 가지고 난다. 그거 사실입니다. 이 양심이 어디서 왔습니까? 독일의 큰 철학자 이마누엘 칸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늘에는 별, 내 속에는 도덕적 율법, 이 두 가지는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한 확신을 가지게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양심은 마음에 새긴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양심은 우리 속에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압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배후에 있는 대양심이 오시다. 하나님은 우주의 도덕적 대주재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 도덕적 주재자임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셋째는 우리 인간이 짐승과 아주 다른 것, 영혼이 있습니다. 불멸의 영혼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저 수유리를 가는데 거기에 사카시단이 왔습니다. 앞에 보니까 큰 코끼리도 한 놈 매놨습니다. 여기 미국 같은 데도 사카스단 구경 옛날 우리 학생시대에 들어 했는데 또 그때 가보니 짐승들이 참 여러 가지 노름을 잘합니다. 재주가 많아요. 짐승들이 참 재주가 많아요. 그래도 여러분, 짐승들이 자기네끼리 어디서 예배당 지었다고 하는 얘기 들어보았습니까?
<laughs> 그렇게 하면 못 들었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이란 아무리 야만이라고 해도, 아무리 미개한 아프리카 어떤 곳에, 남양우도 어떤 곳에 미개한 야만 사회에 가봐도 자기 있을 집만 안 지었어요. 신전을 지어요. 또 기도를 합니다. 이것이 인간이 짐승과 달라요. 왜 그런 일을 합니까? 인간이란 그 속에 영혼이 있는 까닭입니다. 이 사실은 인간의 종교성, 종교적 본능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 모른다고 하던 사람도 흔히 정 급할 때에는 하나님을 보통으로 찾습니다. 나 전에 안 믿는 어떤 분과 한번 만난 얘기할 때 나는 뭐 하나님 믿지 않대서요. 그래도 아재 내가 몇 해 전에 삼팔선 몰래 밤에 넘어오는데 아, 그 서른여섯 돈 딸 나오고 그럴 때 하나님 찾았습니다. 그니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속에는 종교성이 있습니다. 종교적 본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 인간의 종교적 본능에 여러 가지 본능이 있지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속에 있는 본능이 있으면 반드시 그 본능을 만족시킬 만한 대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고프면 먹고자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어린애가 젖을 빤 빨고자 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어머니의 젖꼭지가 있단 말이에요. 먹을 거 있단 말이에요. 어린애에게 그 본능이 있으면 그 젖꼭지가 있단 말이에요. 먹을 거 있단 말이에요. 우리 사람은 다 사교적 본능이 있습니다. 혼자 살기 싫어해요. 다 여러 같이 사교하기를 좋아해요. 여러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린이들이 점점 자라서 열일하들쯤 나면 전에 없던 본능 나타납니다. 그거 뭐이지요? 성적 본능이 나타납니다. 그 성적 본능도 만족시킬 만한 이성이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있어요. 우리 인간의 본능이 있으면 그 본능을 만족할 만한 대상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간에게 이 종교성, 종교적 본능이 있는데 이 종교적 본능에 대해서만 이것을 만족시킬 만한 대상이 없겠습니까? 그럴 수 없단 말이에요. 반드시 있습니다. 그 대상이 누구요? 그 대상이 곧 하나님이시다.
사실은 하나님이 먼저 계시니까 우리 인간에게 이런 본능이 생긴 겁니다. 햇빛이 위에 있으니까 풀과 나무가 우를 향하고 자랍니다. 하나님이 계심으로 이런 본능이 생긴 것입니다. 인간의 심령 속에 영적 기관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신 까닭입니다. 짐승은 그저 먹을 거나 배불리 잘 먹고 편안히 누울 자리만 있으면 만족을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배고플 때는 먹을 것 찾고 집 없을 때는 집을 찾지만은 이식주가 아무리 넉넉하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인간의 심령이 만족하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만족을 느끼지 못합니다. 시편의 한 저자와 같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부르짖습니다. 다른 모든 것이 다 만족하다고 할지라도 인간의 심령은 하나님을 찾기 전에는 언제나 한 구석에 허무감이 있습니다. 인생의 의미를 모릅니다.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부르짖어요? 그것은 영혼이 있는 까닭입니다. 이 영혼의 부르짖음은 곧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우리에게 웅변으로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입니다. 전에 헬라의 유명한 철학자 플라톤은 무신론자는 영적 환자라고 말해 지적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병난 사람 환자다. 아무리 태양이 혁혁하고 밝지만 눈먼 소경에게는 태양이 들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주를 통해서 인간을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여러 성도를 통해서 계신 것을 나타내지만 왜 어떤 사람은 하나님 계신 걸 몰라요? 그 눈이 멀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눈이 가려졌습니다. 그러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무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 관념이 옵니다. 우리 관념 가운데 두 가지 종류의 관념이 있습니다. 긍정적 관념, 부정적 관념. 가령 밝다 하는 것은 이건 긍정적 관념입니다. 어둡다 하는 것은 부정적, 밝은 것을 거부하는 부정적 관념입니다. 참되다 하는 것은 이건 긍정적 관념이에요. 거짓되다 하는 것은 이건 부정적 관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부정적 관념이 생긴, 생긴 어디서 생겼는지 압니까? 긍정적 관념이 있기에 부정적 관념이 생겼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정적 관념이란 긍정적 관념의 부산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빛이 있기에 어두운 관념이 생겼어요. 참이 있기에 거짓의 관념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계시기에 무신론의 관념이 생긴 겁니다. 그러기에 무신론이란 관념이 있는 자체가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분명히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격렬히 여기리라. 어떤 때 이렇게도 말씀했습니다. 스스로 속지 말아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의 심은 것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리 동양의 성현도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옳게 살 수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죄가 많지만은 모든 죄 가운데 제일 큰 죄는 불신의 죄라고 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것은 큰 죄입니다. 왜? 아무리 죄가 많지만은 하나님을 믿고 죄로 회개하면 그 죄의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설사 누가 죄가 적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면 근본적으로 그 죄의 용서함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때가 있겠다. 아마 우리 한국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공산당 이외에는 하나님의 존재는 대강 다 믿을 거예요. 그러나 머리에 믿는다 하는 관념만 무슨 쓸데 있어요? 하나님으로 알고 감사치도 아니하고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그 명령을 지키기도 아니하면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와 같이 하나님을 대하는 사람에게는 진노가 있겠다고 경고를 해요. 우리가 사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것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 명령을 순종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할 때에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이렇게 말해요. 무슨 말인가? 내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을 내가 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정말 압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압니까? 그러면 마땅히 그를 공격할 겁니다. 사실 그렇다고 할 것이면 그런 사람 무슨 일을 당하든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사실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울 자가 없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공포심이 다 사라졌습니까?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사실 그를 안다고 할 것이면 낙심하지 않을 겁니다. 무슨 일을 당하는지 낙심하지 않을 겁니다. 시편의 한 저자와 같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무슨 일이 있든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아니합니다. 우리가 사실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까? 그러면 무슨 일을 당하든지 근심이나 염려하지 않을 겁니다. 너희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사는 사람은 용감히 살 것입니다. 무슨 일을 당하든지 낙심치 않을 것입니다. 모든 근심과 염려를 극복할 것이올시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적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이 하나님을 분명히 믿고 의지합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내가 믿습니다. 고백합니까? 우리 가운데 아직까지도 이 문제에 대해서 확실한 결단을 내리지 못한 분은 혹 없습니까? 이 시간 결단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